과연 우리는 전설적인 단기 임대 복귀의 서막을 목격하고 있는가? 지난 십구 일 콜로라도와의 mls 정규리그 최종전은 LAFC의 플레이오프 행보를 확정지은 하나의 에피소드 이상의 충격적인 드라마였습니다. 그리고 경기 종료 후 쏟아진 LAFC 감독의 알쏭달쏭한 코멘트는 유럽 축구계를 뒤흔들며 손흥민의 단기 임대 복귀설이라는 거대한 불씨를 다시 지폈습니다. 손흥민은 왜 팀 내 최고 평점 팔 점 삼 점을 받으면서도 아쉬움 가득한 표정으로 그라운드를 나섰으며 mls 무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증명한 그의 미래에 대해 LAFC 사령탑은 왜 확답을 피했을까요? 이 충격적인 최종전의 결과가 LAFC의 피오 전략과 손흥민 개인의 커리어에 던지는 전략적 질문들을 지금부터 깊이 있게 분석해봅니다. 콜로라도전에서 터진 손흥민의 시즌 구 호 골은 단순한 득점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이 골은 LAFC 구단의 정규리그 통산 오백 호 골이라는 기념비적인 이정표로 기록되며 손흥민이 mls 무대에서 단기간에 얼마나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전반 사십이 분 중앙선 부근에서부터 시작된 부앙가와의 환상적인 연계 플레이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수비 두 명이 에워싸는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특유의 간결하고 폭발적인 드리블로 압박을 벗겨냈고 지체 없이 골키퍼의 머리 위를 노리는 칩슛을 성공시키며 그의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유럽 통계 사이트 풋몹이 그에게 양팀 통틀어 최고인 평점 팔 점 삼 점을 부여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평점은 손흥민이 선발 출전 선수 중 유일한 팔 점대였으며 팔십구 퍼센트의 경이로운 패스 성공률과 오 회의 상대 박스 내 볼터치 등 기록적인 수치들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A매치 일정을 소화하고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그의 지칠 줄 모르는 활동량과 첫 슈팅을 득점으로 연결하는 결정력은 LAFC의 공격 전술에서 대체 불가능한 키맨임을 입증합니다. 이러한 개인의 빛나는 성과가 이 대 이 무승부라는 다소 아쉬운 결과로 가려졌다는 사실 자체가 이 경기가 주목할 만한 첫 번째 충격 지점이며 LAFC가 손흥민의 압도적인 개인 능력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위험 신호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의 역사적인 득점이 팀을 승리로 이끌지 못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절친이자 수년간 토트넘에서 호흡을 맞춘 위고 요리스 골키퍼에게서 비롯되었습니다. 후반 십육 분 요리스가 동료에게 받은 백패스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어처구니없는 볼 컨트롤 실수는 단순한 실책을 넘어 팀 전체의 심리적 안정감을 무너뜨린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공을 터치한 후 여유를 부리며 시간을 지연하려던 순간 콜로라도의 아론슨이 재빠르게 압박하며 공을 낚아채 동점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전 월드컵 우승팀 주장이자 수많은 빅매치를 경험한 요리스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기초적인 실수를 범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며 그의 최종 평점 오 점 영 점이라는 최저 기록이 이 실수의 무게를 대변합니다. 스포츠에서 골키퍼의 실수는 수비라인 전체의 사기를 꺾고 공격진의 노력을 일순간에 무효화시킵니다. 특히 손흥민이 선제골을 터뜨려 리드를 가져온 직후 발생한 이 실수는 그의 활약이 요리스의 개인적인 부진에 의해 상쇄되었다는 점에서 LAFC의 팀워크와 베테랑 선수들의 집중력 관리에 심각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동료애로 뭉쳐야 할 팀 내부에서 단짝의 실수로 인해 승점 이 점을 놓쳤다는 팀 다이내믹스의 붕괴는 피오를 앞둔 LAFC의 가장 큰 전략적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LAFC는 정규리그를 서부 콘퍼런스 삼 위로 마감하며 피오 직행을 확정지었으나 mls 사무국이 내놓은 분석은 팀의 전략적 딜레마를 정확히 짚어냅니다. 사무국은 손흥민과 부앙가 듀오의 파괴력에 대해 솔직히 누구도 LAFC 공격을 막아내기 쉽지 않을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특히 강팀을 상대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는 등 과거의 약점을 극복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순전히 손흥민의 가세로 폭발력이 극대화된 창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필립 체룬돌로 감독의 전술적 경직성에 대한 우려도 표명되었습니다. 사무국은 체룬돌로 감독이 창의적인 선수보다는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유형을 선호하여 때때로 공격이 너무 뻔하고 단조롭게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처럼 순간적인 번뜩임과 창의적인 움직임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선수에게는 전술적 제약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LAFC가 피오에서 다양한 전술을 구사할 수 있는 패스 능력을 갖추었음에도 감독의 보수적인 성향이 팀의 잠재력을 억누르고 있다면 강팀과의 토너먼트에서 고전할 가능성은 커집니다. 결국 LAFC의 피오 성공은 개인의 창의력 손흥민과 감독의 기계적 전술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는 전략적 결정에 달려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경기 후 체룬돌로 감독에게 던져진 가장 흥미롭고 충격적인 질문은 손흥민의 유럽 단기 임대 조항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영국의 더 선 보도에 따르면 손흥민의 계약에는 mls 비시즌 동안 유럽 구단으로 복귀해 경기를 소화할 수 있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과거 데이비드 베컴 에이씨 밀란 임대, 티에리 앙리, 아스널 임대와 같은 전설적인 선수들에게 적용되었던 특수 조항의 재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 루머는 LAFC가 중요한 피오에 돌입하기 직전에 터졌다는 점에서 팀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폭발적인 이슈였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체룬돌로 감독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는 질문에 대해 사람들은 뭐든 이야기한다. 날씨, 정치, 내 머리 스타일까지 말이다. 하지만 나는 그런 말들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라며 운을 띄운 뒤 정작 핵심 질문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모호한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감독이 팀의 최고 스타에 대한 계약 관련 질문에 명확하게 부인하지 않고 불확실성을 남긴 것은 유럽의 빅리그 팬들과 언론에게 엄청난 추측의 여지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전 소속팀인 토트넘 홋스퍼를 비롯한 많은 유럽 구단들이 엠엘에스의 비시즌 기간을 활용해 전력 보강을 꾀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 감독의 잘 모르겠다 는 한마디는 단순한 회피를 넘어 거대한 이적설의 파도를 일으킨 전략적 코멘트가 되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서부 콘퍼런스 삼 위로 피오에 직행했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심각한 숙제들이 남아있습니다. mls 사무국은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이 온 뒤 아직 강팀들을 제대로 만나보지 않았다. 그래서 정말 강한 팀 상대로도 이렇게 잘할지는 아직 모른다. 라며 강팀 검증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최종전에서 콜로라도를 상대로 경기를 뒤집히고 추가 시간에 간신히 동점골을 넣은 사실은 이러한 우려를 뒷받침합니다. 더욱이 수비라인의 불안정은 LAFC의 피오 여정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에런 롱의 이탈로 생긴 수비 공백이 완전히 메워지지 않은 상황에서 최근 두 달 동안 수비 다섯 명을 쓰는 팀을 상대로 경기를 풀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었다는 사무국의 분석은 전술적인 취약점을 노출합니다. 요리스의 실수에서 보듯 개인의 실책이 팀 전체의 실점으로 이어지는 위험성이 상존하는 엘에이에프씨는 피오에서 만날 강팀들을 상대로 단순히 공격력에만 의존해서는 승리하기 어렵습니다. 삼 위 엘에이에프씨는 육 위 오스틴 에프씨와 맞붙게 되는데 토너먼트의 특성상 단 한 번의 수비 실수가 전체 시즌을 끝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의 압도적인 공격력과 더불어 수비 조직력을 재정비하고 상대의 굳건한 수비 전술을 파괴할 수 있는 체룬돌로 감독의 유연한 전략적 대응 능력이 엘에이에프씨의 우승 여부를 결정지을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눈부신 활약과 LAFC의 플레이오프 전략, 그리고 유럽 복귀설을 둘러싼 복잡한 팀 다이내믹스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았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 선수의 역사적인 성과와 또 다른 선수의 치명적인 실수가 겹치며 흥미진진한 피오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엘에이에프씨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시나요? 혹은 체룬돌로 감독이 모호하게 답했던 손흥민의 단기 임대 복귀가 현실화되어 유럽 무대에서 다시 그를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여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스포츠 뉴스를 계속해서 만나보세요.